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이 이제 1월 15일, 1월도 어느덧 중반이 전개되는데 1월 15일 월요일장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 모처럼 이렇게 크게 뜬 거는 아니지만 거래소 시장이 모처럼 이제 강보합에 마무리됐다. 그리고 이제 코스닥은 오늘도 지금 1% 가까운 조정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아무튼 힘겨운 그런 상황이 전개되나 시장 전반의 모습은 여전히 투자할 만한 이런 종목군들은 계속 나오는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거래소 시장의 모습을 보면은 거래소 시장이 참 오랜만에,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이제 블록딜 이후, 요 이제 블록딜 관련해서 이제 기관이 연초에 계속 팔았잖아요. 근데 요 블록딜이 끝나고 난 이후에 <clears throat> 삼성전자의 주가가 반전을 보이고, 그리고 이제 거래소가 이제 하락을 모처럼 이제 끊는 이런 모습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반면에 이제 코스닥 시장은 좀 <clears throat> 오늘도 힘겨운 모습이 전개됐습니다. 자, 아무튼 시장 전반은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오늘은 이제 통신 또는 이제 로봇, 보안 요런 것들이니까, 그리고 이제 AI 이런 종목군들이 <clears throat> 무난한 그런 모습으로 마무리됐습니다. 종목별로 빠르게 보면은 <clears throat> 일단 오늘은 이제 바이오 셀트리온의 주가가 이제 급락이 전개됐어요. 그러니까 최근에 상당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다가 단기 낙폭이 심화됐고, 바이오 전반의 조정이 심화된 모습. 그리고 이제 카카오라든지 특히 이제 카카오뱅크의 주가가 견조한 모습이죠. 이제 그래서 포탈 카카오, 그리고 이제 카카오뱅크는 오늘 급등의 모습, 약간 이제 완급 조절이 나오겠죠. 그리고 이제 포탈 카카오나 네이버, 요런 주식들의 흐름은, 네이버는 오늘 장중에 주가가 제법 밀리다가 이제 하방 경직을 보이면서 마무리됐습니다. 분봉의 모습을 보면은 진행 과정은 그냥 무난한 그런 흐름으로 진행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포탈 기업들의 진행 과정 괜찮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친환경들이 이제 최근에는 약간 루즈한 모습, CS 윈드 조정 모습 괜찮고, 또 CS 윈드와 더불어 이제 CS 베어링, 이 CS 베어링도 지금 저점을 뭐 어느 정도 만들었어요. 뭐 이 우리가 지금 뉴스를 보면은 AI 관련 뉴스가 뭐 매일매일 뭐 나오는 이런 상황. 그리고 이제 기후위기 관련해서 이제 지금 미국도 상당히 기후위기로 지금 어려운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죠. 유럽에 의해서. 그래 이제 친환경 CS 베어링의 주가는 지금 자리는 뭐 물론 주가는 더 밀릴 수도 있지만 완전 바닥권의 모습이다. 그래서 CS 베어링, CS 윈드 또는 한화솔루션 뭐 이런 것들의 진행 과정은 무리 없는 그런 흐름이다. 따라서 친환경은 뭐 등치 큰 회사들이니까 여유 있는 관점으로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또 힘겨운 흐름을 보이는 섹터. 이 반도체 우리가 소개한 종목군들, 최근에 아주 성적이 좀 부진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얘기하면서 이제 TLB, 다시금 반전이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주가 조정이 약간 나오는 모습이죠. 오늘도 이제 마이너스 0.8. 근데 뭐 이 정도면은 다시 반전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판단이고, 지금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종목 중에서 힘겨운 모습들이 나오는 게 있죠. 예, 예, 정원님 반갑습니다. 예. 그래서 힘겨운 흐름을 보이는 게 지금 이제 펠리클에 대한 이제 국산화 삼성전자가 지분 7% 또는 8% 투자한 SNS텍하고 FST, 이게 이제 계속 흘러내려요, 지금. 그러니까 주가가 꼬물락꼬물락 계속 오늘도 이제 장 초반에는 좀 들다가 밀리고, FST도 지금 조정이 전개됩니다. 그런 이제 기업 내용이라든지 또 제품 국산화, 또 삼성의 지분 투자 이런 걸로 봤을 때 이제 일반적으로 기술적으로 보면은 모양은 안 좋죠. 이렇게 주가가 계속 흘러내리니까 대략 한 24,000원대를 지켜줘야 되는데 어느덧 24,000원에서 지금 22,800원. 근데 뭐 이 정도면 충분히 바닥을 만든다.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요. 좀 더 지켜보고. 그리고 이제 반도체에서 이제 이미지스는 이제 바닥 만들었다 했는데 오늘 좀 들다가 밀렸습니다. 그냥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시장에서, 이제 제가 또 소개한 종목 4CS가 있죠. 4CS.
포시에스는 이제 전자결제, 전자계약서. 우리가 이제 뭐 웹에서 또는 뭐 은행 계좌 또는 증권 계좌 이런 부분이 이제 웹에서 다 진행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포시에스가 좀 들다가 밀렸는데 이거 뭐 그냥 전혀 무리 없어요. 네, 한 번은 세찬 반전이 기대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계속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중기적인 시각 <clears throat> 좀 등치 큰 회사들, 이 중에 이제 LG전자의 주가가 이제 최근에 많이 밀린 모습이죠. 다시 이제 원위치 됐죠. 근데 이런 것들은 중기적으로 괜찮다. 또 삼성 엔지니어링 좀 밀린다 그래서 뭐 위축될 부분은 아니에요. 그냥 바닥권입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그리고 LG전자, 그리고 이제 효성중공업은 이제 꾸준히 조금 조금씩 계속 오르죠. 그러니까 효성중공업의 모습은 지금은 접근 금지. 근데 이런 데에서 머리 세게 들으면은 이제 물량을 이제 조금씩 <clears throat> 정리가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또 하나, 오늘 또 바닥권에서 조금 들다가 주가 또 콱 무너진 게 있어요. 엔터테인먼트죠. 엔터테인먼트의 JYP. 이 JYP의 주가가 오늘 뭐 음봉이 아주 큽니다. 많이 위축이 되겠죠. 물론 이제 바닥권에서 말씀을 드려서 주가가 어느 정도 반전이 전개됐는데 이런 모습 나오면은 그냥 겁먹을 필요 없어요. 신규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이제 내일은 조금 여유 있게 투자하는 측면에서는 JYP, LG전자, 삼성 엔지니어링 조금 이제 여유 있게 보시는 이런 종목으로 공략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급등이 전개된 섹터가 통신 관련주죠. 그리고 이제 통신 관련주 하기 전에 이제 AI 전반 간단히 살펴봅니다. 자, AI의 셀바스 AI, 오늘 뭐 소폭 플러스 또는 마음이 역시 마찬가지로 소폭 플러스, 코난이는 오늘 5% 뜨는 모습이죠. 그래서 코난이나 마음이나 셀바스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로봇에서 중요한 게 뭐라 그랬어요? 로봇에서 중요한 게 이제 감속기, 감속기의 에스비비 또는 에스피지, 또 AI 전반을 얘기할 때 이거 뭐 여러분 다 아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은 이런 종목군들이 제가 현재 위치에서 긍정적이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이런 데서 적절히 종목을 하나 정도 선택하면 되겠다, 이런 의미고요. 그리고 이제 로봇 전반 괜찮죠. 또한 보안주들이 미증시는 굉장히 좋다고 그랬잖아요. 우리는 조금 힘겨운 모습이에요. 그러나 이제 바닥권이니까 요 샌즈랩, 무난합니다. 바닥권. 또 모니터랩 역시 바닥권. 그리고 이제 신규 상장 종목에서 상장한 지 얼마 안 되는 종목에서 시큐레터라고 했어요. 시큐레터. 이것은 이제 보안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완전 바닥권에 있는 모습이니까 공략해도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은 이제 에이스테크, 여기 통신 장비죠. 5G, 6G 관련 에이스테크가 상 들어갔어요. 그리고 이제 솔리드가 이제 최근에 급등 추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요 통신 관련은 뭐 여러 종목이 있죠. 오이 솔루션이나 RF, HIC 이런 것들이 이제 RF HIC 또는 오이 솔루션 이런 것들이 이제 오늘 급등이 나왔어요. 근데 얘네들이 대체적으로 시간에서도 견조합니다. 근데 오늘 급등이 나왔으니까 사기가 약간 부담스럽잖아요. 그러면 이제 통신 관련해서 두 종목 오늘 또 신규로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상대적으로 덜 뜬 종목, 머큐리도 역시 최근에 조금 들다가 어제 조정받고 오늘 다른 것들에 비해서는 약한 모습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세게 올라갈 소지가 있죠. 그래서 이제 머큐리라든지 아니면 머큐리하고 제가 두 종목을 말하는데 머큐리하고 뭐냐, 라이콤. <clears throat> 그러니까 통신 장비에서는 머큐리하고 라이콤 이런 것들은 이제 다른 것들은 세게 오르고 이런 것들이 약간 소외당했는데 이것도 충분히 반전이 기대가 됩니다. 그래서 통신 장비의 머큐리, 라이콤 이런 것들을 또 내일 공략 종목으로 하면 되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 짓고요. 일부 종목군들의 조정이 깊게 나와도요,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여유 있게 보시면 좋은 투자가 될 것입니다. 예, 마칩니다.